이재명 대표가 무의식 속에 가해자 마음이 큰 사람이에요. 가해자 마음이 큰 사람은 남을 공격하려고 가해를 할 때 그 가해자 마음이 자기도 같이 공격해서 자기가 아주 위험해지는 거예요. 특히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이 가해자 마음이거든. 상대 마음 무시하는 가해자. 그 마음을 쓸 때 내가 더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우리 수행자 중에서도 어떤 분이 자기 엄마가 옆집 아줌마가 농약 먹고 자살 시도해서 남편 이기는 걸 보고 자기도 농약 조금만 먹고 남편 이겨먹겠다고 내 뜻대로 하겠다고 농약 마셨는데 쇼지. 근데 죽어버린 거야. 안타깝게 죽을 때 그랬대. 내가 죽을 줄 몰랐다고. 이럴 수 있어요. 이재명 대표도 협박용으로 여당을 압박하려고 내 뜻 들어달라고 단식하는데 그게 가해자가 하는 단식이라 그 가해자의 칼이 자기를 칠 수 있단 말이야. 죽을 수 있는 거예요. 정신을 차리고 그만둬야 돼. 자기가 머리로 가해자 마음을 본 적이 없으니까 얼마나 위험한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. 협박할래다 자기 죽을 수 있다. 측근들이나 부인께서는 더 큰일 나기 전에 말리세요.